안녕하세요, 니크파이어입니다.
엄마, 근데 여기에
자, 오늘은 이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제 게임을 했는데 드디어 이 비비 영웅을 뽑았습니다. 비가 되게 좋더라고요.
엄마,
그리고 또 잠깐만요.
내 뽀용이가 아빠가 그러면 계속 아빠 폰이 여기로 옮기면 이거 내 펜 여기로 옮기면.
해적진이 나왔네요. 두 개를 더 모으면은 살 수 있는 게 없네. 자, 그럼 그리고 이거 두 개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거랑 또 새로 나온 게 있었는데 뭐지? 이게 바뀌어야 되는구나. 이거랑 그리고 또 이게 바뀌면 또 새로운 게 나오더라고요. 일단 처음에는 듀오로 일단 가도록 하죠. 비비를 제가 잘 못 쓰거든요. 어제 한번 썼나? 그러고 안 썼어요. 위에 근데 이거 노란색 채워지는 건 뭐지? 아, 똥, 똥. 좋은 건가 얘가? 써보니까 좋은 거 같던데. 데미지는 센가? 데미지 이 정도면 센 건가? 파워가 높을수록 데미지가 세잖아요. 근데 이게 센 건가 데미지가? 파워는 별로 낮은데. 제가 이거 잘 못 쓰고. 비비가 조금 안 좋네. 아주 살짝. 아, 좋은 거 같았는데 까비다. 좋은 줄만 알았더니 망했네. 제발 안 잡아라. 아, 절대 못 이겨 쟤는. 비비. 아우. 못 이길 거 1위는 절대 못 하거든요, 지금 이 상황에서. 히트도 잘하네 얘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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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망했다. 제발 이겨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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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잭크로 먹으면 망할이야 망할. 땅따단따단딴.
오케이? 당했고? 아, 이겨버리는 클래스. 난 아무것도 안 했음. 이게 밑에 채워지는 게 뭐지? 비비 쓸 때 밑에 뭐가 채워지더라고요. 스타파워도 아닌데 뭐지? 어쨌든 9개 1위. 바로바로 까주시는 게 나아요. 저번에는 바로바로 안 까고 상자 모아서 저번에 상자 깐 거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바로바로 까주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이거 31개로 이거 대형상자 할 수 있나? 어? 왜 대형상자 없지? 보석으로 사는 거. 이거 뭐야? 이거 살 수 있는데. 80개 모아서 대형 메가 상자를 까는 게 훨씬 낫겠죠? 그러면은 아니다, 이거 요거는 솔직히 제 시간 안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해보죠. 오케이, 보스 안 됐어. 이렇게 되면 보스전 보스가 안 돼요. 절대. 아, 상대 니타? 아, 맞다, 니타! 그 뭐냐, 보스형 엄청 좋아요. 이거 빅보스에서. 그 뭐냐, 곰돌이 소환해가지고 죽일 때. 아씨, 이제 피하면서 시간 끌면은 오케이, 오케이. 조금 때렸어. 아, 얘 곰 이거 진짜 센데. 아, 니타 비비. 얘 비비 겁나 안 좋은 거 아닌가? 아, 한 번 죽지 두 번은 안 죽는. 달리기도 엄청 빨라. 아, 얘 왜 이렇게 빨라? 달리기 너무 빨라요, 곰이. 아, 못 이기겠는데? 1분 9. 아니야, 아직 근데 시간 여유는 있어. 근데 아직 시간은 많아.
갖다 놓고 쏟아야 돼. 오늘 돌리면 쏟아야 돼. 벌써? 어, 다 쏟지 마. 더 올리지 마.
아니, 이거 타워 설치해야지. 이거 그냥 가는데. 궁을 못 채웠네, 아직도. 아니, 아직 2분 안 됐어요. 조금 있으면 2분이 될 텐데. 아직 시간은 많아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졌네, 이 판. 오케이, 궁 모았어. 아, 근데 2분 지나가. 아, 졌다. 아, 그래도 트로피는 안 떨어지니까 괜찮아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예. 어? 어디 갔지, 타워? 어디 간 걸까? 상대방. 아, 이거 졌네. 3분은 안 됐으니까 뭐. 괜찮아. 스타토스 너도. 뭐 지는 거지만 트로피는 안 떨어지니까 괜찮아요. 바로바로 까야 되는데. 잠깐, 몇 개 남았지? 여 3개?
다리 4개.
3개면은 이거 bounty인가 이거? Bounty? 이거 말고 잠깐만. 이거 bounty 내가 잘하는 맵?
그 매트를 닦고 있는데 그게 웃기다.
이거구나. 이거면은 대릴. 대릴. 아, 제발. 대릴. 상대도 대릴. 파이퍼 나이스.
아, 근데 상대편이, 아, 나 유튜브 찍고 있는 거 까먹었어. 일단 이거 눌러주고, 오케이, 다 빼줘야, 일단. 아니, 근데 이 판 망했네. 아, 지금, 어? 누가 죽였어. 오케이? 이길 수 있어. 아니, 아무도 안 죽으면 돼. 아무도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아니, 죽지 마. 아, 망했네? 야, 이겼다, 이겼다. 아, 살았습니다. 오케이. 좋았어. 괜찮아. 지진 않았을, 겨우 한 개 차이인데 지진 않았을, 김건우. 제 친구거든요? 이거 8비트 얻었네? 아, 8비트 얻었네. 여기 얻었다고. 진짜로. 어쨌든. 아씨, 전투야. 취소하고, 준환준혁 아빠도 제 친구거든요. 아니, 제 형이야, 형. 사촌 형. 그 다음에 김시우, 김건우 제 친구랑 제 친구 동생. 김시우가 제 친구. 같이 하죠. 한 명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. 좋았어. 제가 반장인가? 아, 오케이, 내가 반장이네. 그렇다면요. 오케이, 이걸로 8비트? 8비트면은 저는 비비? 진. 입력?
엄마랑 우리 똑같아.
뭐하지? 입력? 뭐 하는 걸까요?
부모참 수업이야. 엄마 오는 날 부모참.
일단은 유튜브 찍고 있다고 말을 해야 되죠.
부모 뭐였지?
서준 안녕. 제 이름, 원래 이름 서준이에요.
부모 뭐였지?
잠시만요. 유튜브 찍고
참여 수업 써 있어.
있어. 됐네요. 이렇게 유튜브 찍고 있어 하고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
엄마 해봤잖아, 우리.
오케이. 아, 됐어, 됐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한번 해볼게요. 플레이.
그거 찍는 거야. 유튜브로.
빨리빨리 진행. 시작. 자, 상자 까는 건 오케이. 살, 살. 아니다. 어우, 잘못 썼어요. 아, 죽었네. 아, 아직 4명이네. 오케이, 잘했다. 아, 난 없군요. 아, 너 너랑 같은 싫어요. 8비트 맞네. 그래도 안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발레 있으면 내가 끌어당기는데. 타라도 끌어당길까? 얘 파이프 끌어당기면 좋겠네. 타라 쟤 끌어당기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진 하지 말고. 진이 갑자기 공 쓰게 되니까 이게 안 좋네. 뭐하지? 이걸로 해볼까? 아니네. 이건 한 명만 하는 거구나. 그러면은 쟁그랩. 쟁그랩 가자. 난 쟁그랩에서 모티스 빙가라뷰. 모티스 빙가라뷰. 아, 뭐야. 프랭크 오케이. 프랭크 좋아요. 뭐. 빨리 시작해야 되는데. 타라? 오, 아이리스 타라 있네. 8비트로 했나봐요. 바로바로 가자, 가자.
안 돼. 아유, 망했네. 이 판은 이거 졌는데. 아, 이거 졌는데. 빨리빨리 가야 돼요, 이때. 아, 씨. 아, 망했네. 안 되겠다. 어? 왜 나가게 했지? 어쩔 수 없네. 아, 일단은 듀오에서 트로피 다시 올릴게요. 듀오를 조금 하니까 제가. 프랭크? 리코. 리코랑 프랭크? 좋았어.
아, 빠바바밤 띵띵띵띵. 아, 이제 잡을 수 있어. 오, 죽을 것 같아. 와, 이거 잘하네, 준환. 하, 13. 가자! 이 판은 이겼다! 와, 그냥 죽여버리기 싫어? 아, 내가! 아, 망했네. 한방 컷이냐? 아, 아깝네. 결국 많이 하지 못했지만 어쩔 수 없죠, 뭐. 자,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